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재 자전거 길이고요. 여기는 제가 묵었던 숙소입니다. 그러니까 숙소하고 자전거 길하고 바로 인접해 있어요. 네, 현관에서 나오면은 바로입니다. 한 5초 걸리나? 지금 현재 7시 4분이고요. 오늘은 좀 늦었어요. 원래 이제 5시에 일어나갖고 5시 반 정도 출발하려고 그랬었는데, 밖에 상황을 보니까 춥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만 더 자자. 그러다 보니까 출발이 늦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문경에서요. 좀 일찍 일어났으면은 조금 무리 되더라도 이제 남지까지 갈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좀 늦어가지고 그건 불가능할 것 같고요. 오늘은 편하게, 네, 편하게, 샤방샤방하게, 네, 달성보 지나서 현풍 근처에서 숙소를 정할 예정입니다. 거리가 한 200은 약간 안 되는 것 같아요. 200km. 껌이죠. 네, 200km 정도는. 네, 그래서 오늘은 천천히, 원래 천천히 가니까요. 천천히 출발할까 합니다. 속도 내지 않고요.
문경 숙소에서 불정역까지는 약한 내리막길입니다. 경관도 굉장히 좋죠. 저는 국토종주하면서 몇 가지 준칙을 지키고자 합니다. 첫째, 과속하지 않는다. 둘째, uphill을 오를 때 힘들면 끌바한다. 무릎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숙소에 있는 시간을 최소화한다. 해질녘에 들어가서 해 뜨면 나온다. 자전거 국토종주 여행을 떠나면서 모텔방에서 여러 시간을 머무는 것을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불정역으로 향하는 넓은 공도입니다. 희한하게 차가 없죠? 그래서 경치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멋진 경치라고 저희들은 많이 생각을 하죠. 결국 사람의 흔적이 없는 그런 곳이 아름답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 도로를 큰 트럭이나 버스 차량들이 점유하고 있다면은 과연 경치가 눈에 들어올까요? 그리고 이 경치가 과연 아름답게 생각이 들까요? 잠시 해보는 생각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진통제까지 드시고요. 큰일 나죠. 무릎 통증은 그 원인이 따로 있는데 과도한 스피드, 과도한 uphill, 그래서 허벅지 근육이 펌핑됨으로 해갖고 장경인대나 무릎 슬개골을 땡기거든요. 그 마찰 때문에 염증도 생기고 무릎이 아픈 겁니다. 절대 여기서 진통제 드시면 큰일 나요. 아프면 쉬어야 되거든요. 그 신호를 진통제가 막아주니까요. 그럴 때 근육 이완제를 드시면 좋습니다. 2일차 컨디션은 아주 좋고요. 이제 불정역 인증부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경치 좋죠? <laughs> 예.
종주길에 만나는 라이더 반갑습니다. 동지들입니다. 누군가가 거수 경례를 한다면 바로 접니다. 정서진에서 상주 상풍교까지는 커다란 우회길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일반적인 길이고요. 상주 상풍교까지 가면은 좀 우회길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빨리 돌려봅니다.
여기가 제가 사고 난 장소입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정신 놓고 있다가 이쪽이겠지 하다가 이쪽으로 가려는 찰나에 제가 여기서 핸들을 꺾어버렸어요. 근데 여기를 제가 이렇게 치고 올라와 갖고 여기서 낙차를 했습니다. 낙차를 하지 않았으면은 제가 이쪽으로 빠졌겠죠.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낙차의 긍정성입니다. 왜냐하면 낙차를 했으니까 제가 낭떠러지로 강으로 떨어지지 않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꼭 낙차가 100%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제가 지나면서 상주 쪽에요. 자전거길 이제 커피숍인데 오늘 닫았는지 열었는지 지금 시간이 커피베이 문정 체인점이거든요. 여기서 문 열었으면 좋겠는데 오픈한 것 같기도 하고 커피를 안 먹으면 일이 안 되잖아요. 아침에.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오픈 시간이 어떻게 돼요? 지금 마실 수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커피 마실 수 있대요. 우와, 그.
이거는 제 지갑인데요. 비닐봉지에 1,000원짜리 10장 이상, 이상이라 아니다. 10장 정도 하고 이제 신용카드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비닐에 싸갖고요. 일단 지갑 무게를 줄여야 되니까요. 신용카드 2장, 한 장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1,000원짜리, 중간에 5만원짜리도 있긴 있어요. 주로 이제 1,000원짜리를 갖고 다니셔야지 자판기에서 이제 음료를 뽑을 수 있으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변두리 구멍가게 가면은요, 할머니들 계시면은 계좌이체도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지폐를 갖고 다니셔야 되는데, 딱 떨어지게 계산을 하시거나 나머지 잔돈은 그냥 할머니 드려요. 왜? 동전 갖고 다니면 굉장히 무겁거든요. 예. 그리고 저는 옷을 여벌을 갖고 다니지 않아요. 요거 한 벌만. 그리고 양말 두 켤레. 양말 두 켤레가 딱입니다. 그럼 뭐 숙소에서 빨아서 쓰기도 하고요. 빕숍 같은 경우에는 안 마를 수가 있는데 특수한 관리법이 있어요. 예, 그거는 너무 민감한 문제이고 좀 쑥스러운 문제인데, 저는 이 빕숍 안에 예비 정치를 합니다. 여성들이 하는. 네. 팬티 라이너? 팬티 라이너? 그걸 와이프한테 훔쳐가지고 제가 사용해요. 그래서 항상 이 안은 뽀송뽀송 매일 갈아 끼웁니다. 갈아 끼운다? 그게 아니라 뜯어갖고 붙이는 건데, 네, 자주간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숙소에서 청소하시는 분이 분명히 남성 혼자분이 주무셨는데 이상한 게 아마 쓰레기통에 나왔을 거예요. 꼭꼭 싸서 버렸는데, 이 빕숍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제 두 포인트가, 두 지점이 오염될 수가 있잖아요. 저한테 <laughs> 나오는 걸로. 네, 그거를 이제 해결하죠. 그걸로. 그리고 정 많이 빕숏이 만약에 더러워지면은 빨기도 해요. 나머지 이제 상의 이너웨어는 금방 마르죠. 제일 빨리 마르고, 양말도 쉽게 마르고, 자전거 전용 양말은 그래서 이제 신는 거죠. 빨면 바로 그 다음날 신을 수 있다. 정 안 마르면은 헤어드라이기로 말리면 또 금방 말려요. 빕숏도 헤어드라이기로 그 젤리패드 부분만 말리면 금방 마르죠.
그래서 이제 국토종주 할 때 옷을 많이 안 갖고 다녀요. 전혀 안 갖고 다녀요. 전혀. 전혀. 뭐 일주일, 국토종주 왕복 일주일 하는데도 전혀 안 갈아입습니다. 갈아입을 옷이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애로점은 일단 숙소 들어가면은 나체라는 거. 예, 전라죠, 전라. 편하죠.
상풍교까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제가 단벌 넣었다고 그랬었는데요. 한 가지 추가한 게 있었어요. 초경량 바람막이 점퍼입니다. 이제 곧 상풍교 도착할 시점이 됐습니다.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도착. 양심 판매대 금고에 1,000원을 넣고 물을 하나 고릅니다. 그리고 고른 물은 저지 뒷주머니에 꼽습니다. 그러면 더위를 막아줄 수 있겠죠. 이 양심 판매대는 그 유명한 광고 많이 붙어 있는 민박집, 거기서 운영하는 것 같고요. 적극 추천합니다. 아침, 저녁 공짜이고요. 친절하시고 국토종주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십니다. 추천.
상주보는 우회해서 갑니다. 매엽재 우회합니다. 다리 건너갖고 우회전이요. 안녕하세요. 매엽재는 정코스로 8번 올랐고 우회길은 3번 갔어요. 오늘은 우회하겠습니다. 제가 일정이 길어서 <laughs> 다시 왕복을 해야 되니까요. 우회해도 어필 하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상주보 가려면 저쪽에서 와야 되나요? 아니면 일로 가야 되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네.
저쪽으로 가시면은 매엽재 언덕을 건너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회전하면 그 매엽재를 우회하는 길이고, 다 같이 가셔도 돼요.
예. 예. 네. 아, 그래요?
네.
어디로 가나 상주보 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이 길이 덜 힘든가요? 언덕 덜하고.
쉬운 거는 이쪽 길이 쉬워요.
네.
근데 처음 가실 거면 매엽재라는 경사각도 22도짜리 거기가 나와요.
네. 아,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저기 다리 건너갖고 우회전하면은 저기도 저기 자전거 길이라고 계속 표시돼 있어요.
네. 네, 네.
예.
아, 저쪽으로 가.
예, 예.
알겠습니다.
다리 건너갖고 우회전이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우린 일로 가자.
예, 예.
내 산을 넘어갈 자신이 없어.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경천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전거 박물관이 있는데요. 거기서 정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상주보까지 진행합니다. 거진 이제 다 도착했네요. 도착.
여기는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상주보 관리센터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요. 건의함도 있습니다. 상금대 상풍교 각각 도장 2개 찍어야 되는데 하나만 찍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점심시간이신가 봐요.
예, 예. 아, 죄송해요.
아유, 아니요. 저기, 다름이 아니라요.
네, 네,
여쭤볼 게 있어갖고요. 제가 오면서 상조 상품교를 두 페이지에 찍어야 되더라고요.
네. 아, 네, 막, 그래 돼 있어요.
예, 근데 하나를 못 찍었거든요.
아, 상관없어요.
근데 나중에 낙동강이 여기에 낙동강 탈 때 문제가 되는 거 아닌가 해갖고요.
잠시만요. 네. 낙동강 하실 때요?
예. 그 전전에는 찍었거든요.
상주보. 잠깐만요. 상주 상품고 찍으셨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또 있더라고요, 여기.
찍으셨는데, 네, 맞아요.
예,
왜냐면, 낙동강 종주를 하시려고 하면은 상주 상품고가 들어가야 돼요.
예,
근데, 세제에 보면 여기도 상주 상품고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요거 여길 찍든가 여길 찍든가 하나만 찍으시면 돼요.
아, 나중에 그거 할 때도 인정해 주는군요.
네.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거,
낙단보에서 구미보로 향합니다. 아, 길도 굉장히 좋은데요. 이제부터는 시간과 정신의 방이 나타납니다. 나를 만나는 무의식의 세계에 빠져듭니다. 지금까지는 주변에 금계국이 아주 지천으로 폈고요. 이제 구미 시내로 접어듭니다. 다리를 건넜는데요. 디귿자로 다시 건너셔야 됩니다.
여기도 보행자 작동 신호등. 요거 눌러주셔야 되고요.
신호가 바뀌었지만 저는 수신호하고 건넙니다.
그냥 여기 신호를 또 무시하고 가요, 사람들이. 저 건너고 나니까. 여기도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차들이 신호가 있다는 자체도 몰라요. 여기서 이 강길 밑쪽으로 우회전하는 방법. 저는 직진하겠습니다. 보급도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핫식스를 처음 먹어봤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일단 칼로리가, 아유, 높구나. 115 칼로리네. 엄청 높네. 근데 맛있더라고요. 타우린이 들어가갖고, 그리고 고카페인이 들어가야 돼요. 고카페인. 칼로리는 너무 높아. 다음부터는 안 먹겠습니다. 핫식스 보급을 했고요. 다시 다음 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갑니다. 사실 공도 타기 위해서 이쪽으로 왔어요. 공도. 저쪽 이제 안내하는 길은 아우 노면 상태 안 좋고 올라왔다 내려갔다 몇 군데 좀 알려줘요. 이게 좀 거리가 있더라도 저 가기가 좀 편하니까요. 여기는 항상 끌고 하셔야 돼요. 여기 내려가는 길이 엄청 경사져 갖고요. 사고도 많이 나고요. 이제 제가 여기 지나가다 차량 대 차량 사고 목격한 거 두 번 있어요. 제가 이 장면을 왜 저속으로 찍었는가 하면은요, 제 다리가 아직 쌩쌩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시간만 나면은 허벅지를 많이 주물러줘요. 특히나 무릎 위쪽 사이드로요. 그러면 피로가 많이 풀리기도 하고 뭉쳤던 근육도 좀 풀어주고요. 그래서 이 장면을 잠시 찍어봤습니다.
잠시 후입니다.
칠곡보에서 강정 고령보까지 가고 있습니다. 자, 이 고즈넉한 경치가 끝나면 이제 길이 조금 험해지기도 하죠. 이 구간은 은근히 제가 힘들어하는 구간입니다. 태양광 패널도 있고요. 아주 힘듭니다. 개인적으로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여기서 살아있는 움직이는 생쥐를 자전거 바퀴로 밟았거든요. 동영상이 너무 정신이 없으셨죠? 곧 강정 고령보에 도착합니다. 이 근처에도 숙소가 굉장히 많아요. 단 거리가 한 5km 이상 됩니다. 다음에 도착할 달성보에도 숙소가 굉장히 많죠. 강정 고령보 도착. 다리를 건너 좌회전하면 달성보로 향합니다. 조금 더 가면 조각공원이 있죠. 지금 여정을 보면은 양평, 여주, 충주권, 수안보 포함해서 문경, 점촌, 숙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강정 고령보에도 있고요. 달성보는 조금 더 지나서 현풍에서 숙소를 잡으시면 되시겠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숙소 잡기가 아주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조각상이 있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도하는 소녀 조각상입니다. 해질녘 저녁 노을이 지는 이 시간도 저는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강정 고령보에서 달성보까지는 엄청난 역풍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오늘은 거의 역풍이 없더라고요. 이제 달성보에 도착했습니다. 저녁 노을을 구경하고 이제 숙소로 향합니다.
여기 노엘 커피숍 제가 자주 갔었는데요. 여기 경관이 좋습니다. 어느 쪽 경관인가 하면은 저쪽, 이쪽이요.
모텔 홍씨, 제가 자주 가는 데입니다. 한 10,000원 정도 쌌으면 좋겠는데 평일 6만원, 주말 7, 8만원. 깨끗하긴 해요. 리모델링 해갖고. 그래서 여기 어때로 한번 얼마에 나왔는지 보고 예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는 예약을 했고요. 일단 오늘은 뭐를 먹을까? 오늘은 이 근처에 고깃집이 하나 있었는데 자주 가는 데인데 없어졌어요. 어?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네요. 우와! 참수순 옛날 화로. 옆에 현풍 할매곰탕집도 괜찮긴 괜찮은데요. 여기 괜찮아요, 아주. 제가 최근에 왔었을 때는 휴일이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가게 문을 닫은 건 아니었었습니다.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가성비, 가격도 싸고 일단 야채가 많아서 그래요. 제가 어제 야채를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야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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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갈비도 돼지갈비인데 1인분에 8,000원입니다. 8,000원. 1인분에 8,000원. 근데 야채가 합치면은 야채 가격은 한 2, 3만원 하는 것 같아요. 돼지갈비는 8,000원인데. 근데 돼지갈비가 뭐 1인분에 8,000원 합니다. 저는 이제 2인분 먹는데, 그리고 왔으니까 저는 막걸리만 먹는데, 생막걸리만 먹는데 생막걸리가 없어요. 그래갖고 이것도 많이 먹지 않고요. 한 두 잔 먹고 뭐 샤워할 때 쓰거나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오늘 대박이죠, 대박. 예. 예전에는 여기 소갈비살이 수입산인데 1인분에 7,000원이었어요.
그래갖고 깜짝 놀래갖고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그래갖고 이제 단골이 되는데, 저번에 왔을 때는 이걸 뭐 불 꺼놓고 그래갖고 저는 이전한 줄 알았거든요. 그래갖고 현풍 할매곰탕 집에서 곰탕을 먹을까 하다가, 예, 여기 이제 문 열어갖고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불이 좋아요. 참숯. 불이 좋아요. 불. 우와. 지금은 스팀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리프레시, 그 다음에 건조. 표준 스타일링으로 하고 있습니다. 40분 걸리네요. 40분. 김밥, 두유, 삶은 계란, 반숙, 반숙 삶은 계란. 아침입니다.